욜로.
자, 욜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욜로코믹스 얄랄랄랄랄라. 네, 지금 저는 그 충호네 집에 와 있는데요. 아, 이제 새해도 됐고 이제 충호가 인상은 좋고 잘 웃고 하는데 집에서는 굉장히 무뚝뚝해요.
아, 네네.
충호도.
그죠. 그거는 사실 이유가 있죠. 저희 아버지가 58년생이신데 그쯤 세대의 어르신들은 굉장히 남자다움 그리고 무뚝뚝함 그런 것들이 원래 장착이 되어 계시잖아요. 그래서 저처럼 아들이지만 아버지와 대화가 별로 없고 <laughs> 필요한 말만 하면서 관계가 약간 애매하게 서먹서먹한 분들이 꽤 계실 거예요.
이번 기회에 아버지한테 애정 표현을 하는 그런 약간 귀여운 몰래카메라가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굉장히 큰 도전인데 갑자기 아버지와 식사하다가 아버지 볼에 제가 뽀뽀를 하고 그냥 갈 겁니다. <laughs>
처음부터 단계별로 한번 스킨십과 애정 표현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천천히 한번 끌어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새해도 됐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러분들도 가족분들한테 애정 표현 해보세요.
많이 받으시고.
얄랄랄랄라.
욜로. 아버지, 형 왔어요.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랜만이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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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이거.
이런 걸 뭐로 가지고 왔어?
아유, 아버지 드시라고.
또 집들이라고 형이 사왔네.
고마워.
<laughs> 네네.
어서 와.
어떻게 집 깔끔해?
아우, 집 너무 깔끔하네.
어때?
너무 좋네.
아니, 아버지 아코디언 한다니까.
아유, 아코디언 연주를 그러니까 요즘에 하는 걸 직접 보기가 힘든데.
그러니까.
그지 볼리지.
볼륨 맨날 듣죠.
아, 볼리 맨날 들어?
아코디언 맨날 듣죠. 뚱둑 띠웅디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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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맨날 듣지요.
이러다가 또 긴장돼서 또 안 되나.
아이.
아니 아버지 사람들 가르치고 하려면은 이거 두 명밖에 없는데 이런 거는 신경 안 쓰고 해야지.
오호. 오빠 생각.
야.
아, 그게 하모니카 기타가 나네.
어우, 기타도 치시고 대단하신데요.
내가 보니까 술 끊은 지가 지금 한 1년 정도 돼. 내가 1년 366일 먹어서 충분 술 먹는 거 보면 알지?
어우, 잘. 예, 어우.
이거 묻지 않아?
야, 이거 좀 어떻게 해봐.
봐봐. 저 봐봐.
난 못해, 이거.
봐봐.
나 이거 안 먹어봐서 야, 묻어온다. 얼마나 불편한지.
그러니까 이거, 아, 이거 너무 엄청 단단하네.
저 가위 갖고든지 뭐 갖고든지 해라.
아, 이건 또 위에 또 붙여놨네. 이게 있어야 되네.
아버지 여기 물.
응. 이왕에 하려면 제대로 해야지.
응, 물. 응.
응.
이거 아버지 거.
그래.
응?
어?
맛있게 드세요.
음.
근데 나이 먹어서 그런지 흘러간 노래밖에 못해.
음.
노래를 알지도 그러고.
음, 음, 음.
나, 됐어.
다 묻었어. 음악이나 미술 요런 쪽에 그런 방향으로 갈 수 있는 사람들의 손금이 있거든. 내 아버지 손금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한번 볼게.
난 아니요.
어?
전혀 아니야.
아, 내가 보면 안다니까. 요걸 딱 보면 알아.
전혀 아니야, 음악이.
아유, 충호가 요즘에 공부하는,
어? 없지는 않은데?
나 전혀 아니야.
아니, 진해 생각보다.
어,
봐, 여기 손가락 사이도 그렇고.
예술 쪽 그게?
어, 그러네.
음. 어우,
있네. 원래 있네, 이렇게.
아버지 손도 두툼하시네.
응? 응? 있네.
음.
있다고?
여기 있네,
<laughs>
몰라.
이렇게.
난 그런 걸 안 보니까. 몰라.
충호 손 얼마 만에 잡아봤어요?
쇼손?
네.
아, 올해,
애기 때 빼고 안 잡아본 거 아니야?
에이.
갓난애기 때는 많이 기억 많이 떨었지.
<laughs>
아버지, 이게 있네. 예술, 그게.
그러네.
지금 내가 직장을 좀 다녀서 그렇지, 직장만 아니면은 저거 금방 배워.
네.
기타는 진짜였죠. 찡직, 찡직, 이걸 해.
기타 진짜 어려운데.
찡직, 찡직, 이걸 해.
아, 아버지 이런 예술 쪽을 충호가 닮았네. 한번 아버지 학원 놀러 가야겠네. 어우, 충호가.
그래가지고 자꾸 나보고 빠진다고 난리야, 지금.
네. 음. 충호가 아버지한테 뽀뽀해준 지가 애기 때 빼고 없었을 것 같은데? 그죠?
애기 때는 많이 있지.
네.
애기 때 내가 했어요?
애기
아니, 내가 너를 많이 잊었지.
아버지가?
그럼 아주 개구쟁이 했어.
개구졌죠. 얼굴만 봐도 개구쟁이였다.
무지하게 개구졌어. 보통 개구진 게 아니야.
음.
너만, 야, 너만 쳐다보면 웃었어, 다.
동네에서 유명한 개구쟁이였어요? 어허. 어허. 충호가 평소에도 애정 표현을 많이 하나 보다.
나이가 있잖아, 이제.
안 하진 않아.
난 모르겠어. 꼭 말로 하는 것보다 마음적으로 있어. 난 말을 잘 못해, 나도.
아유, 그래도 표현을 하셔야죠. 마음만 갖고 있는 모르더라고.
그래요. 벌써 그 생활을 벌써 지금 얼마 70 다 될 때까지 이러고 앉았으니.
아유, 그죠.
금방 고쳐지나?
네, 그쵸, 그쵸.
어.
<laughs>
뭐 하는 거야? 어?
응?
뭐 하는 거야? 예?
물 있었나?
뭐야, 형. 최충 어제는 술 안 먹었나 보네.
안 먹었어.
오.
먹을 때 왕창 한번 먹고 건너뛰어.
물 있어요? 물? 물 있어요?
뭐라 그래요?
<laughs>
예?
에?
아이고.
아버지 충청도죠. 뭐 하는 거요?
놔.
<laughs> 밥 먹어. 충호가 표현을 잘 못하니까 새해 돼서 이제 아버지 어머니한테 표현 많이 한다고. 애정 표현.
아유, 고맙다.
<laughs> 아니, 얘도 무뚝뚝하죠?
거기 내가 무뚝뚝하니까.
새해 표현 많이 한다고 했으니까 아버지한테 할 말 있다고 했잖아. 한마디 해.
얼마?
아버지한테 충호가 할 말 있다고 그랬어요.
아버지 사랑합니다.
그래.
<laughs> 에이.
일로 와. 아이고.
<laughs> 아유, 보기 좋네. 예, 평소에 표현 그렇게 많이 해.
와.
<laughs> 아, 사랑한다고도 엄청 오랜만에 했죠? 네.
쟤도 나가 있고 하니까.
그죠.
그렇지 뭐.
예.
그걸 뭐 말로 꼭 해야 돼.
아유, 말로 하는 게 중요해요. 말로 해야지 아는 거예요. 아우.
이제 앞으로 좀 신경 좀 써봐야지.
네. 아버지도 사랑한다고 한마디 해줘야지.
그래, 사랑한다. 잉?
<laughs>
아이 뭐 네가 엊그제 문자 왔을 때
앞으로. 네.
내가 울었어.
아, 우셨어요, 아버지도? 네. 네, 그래.
그래서 다 많은 생각을 해봤다. 아빠가 좀 고집이 있어가지고 뭐 아들한테는 미안하지. 근데 이제 앞으로 아빠가 좀 고칠게.
아유, 좋아요.
아, 뭘 고쳐 또.
아빠도 고쳐가면서 할게.
아유, 좋죠.
네, 아들 잘할게.
난 그래서 네 문자 보고서 많이 울었어.
네. 아니, 앞으로 이제 편, 같이 잘하면 돼요.
아, 이거 아버지 당황시키려고 내가 이거 찍으려고 한 건데.
예, 약간, 예, 예. <laughs> 둘 다 그래도 이게 사랑한다고 했으니까 아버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악기 연주도 잘하시고, <laughs> 자주 놀러 올게요.
그래. 자, 그래요. 고마워. 자주 와.
네. <laughs>
내가 먹여주고 이런 거 할 때 어땠어? 그냥 별 아무 느낌 없이 받아들이던데? 근데 뽀뽀 몇 번 하니까 쳐다보고 뭐라고 하던데?
부끄러우셔서. <laughs>
어땠어요? 아들이 이렇게 스킨십하고 이러니까?
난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냐? <laughs> 좋지 뭐.
아버지도 좋고 감동을 받으신 거지. 앞으로 표현 잘해, 너도.
알겠습니다.
이거 저희 욜로코믹스 저희 하는 채널인데 봐주시는 분들한테 새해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